오.
근데 추우실 것 같으신데?
<laughs> 몰랐네. 이런 추운지.
너무 추우실 것 같으신데?
그래요? 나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지금 한 16도, 17도.
<laughs> 그래요? 어우. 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바나힐 투어를 예약해놔서 지금 예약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호텔을 이쪽으로 잡은 이유도 가장 큰 게 이 투어버스 타는 데가 옆이라 이쪽으로 잡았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많지 않네요, 오늘은.
네?
많지 않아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네, 네. 어제 10명, <laughs> 여러 명.
7명 오늘.
아니, 아니, 미안해요.
네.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네, 주말을 일부러 피해서 사람 많을까봐 평일로 잡았는데 주말은 더 많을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엄청 많습니다. 괜히 줄 서 있었나 봅니다. 같이 버스에 타고 있던 아저씨들이 가길래 쫓아가 봅니다. 절대로 저희 단체 줄 같이 서 있을 필요 없습니다. 아, 여기 와 있네? 케이블카인데? 케이블카를. 케이블카 갑니다. 되게 높이 올라갑니다. 케이블카 타러. 굉장히 높이 올라가는데요? 아, 여기 따로 있구나, 케이블카가. 단체용 케이블카하고 개인용 케이블카가 따로 있나 보는데요? 다른 데서 올라가고 이쪽은 다른 데서도 올라갑니다.
Đưa ông cầm cái này cho ông vừa đi vừa chống.
Đấy, hạ hết rồi đấy. Sợ rét thì mang cái áo đi thôi.
줄 서 있으면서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저 아가씨들은 저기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먹고 와도 나보다 빨리 가겠구나. 아, 그랬는데 그거 진짜로 와가지고 쭉 가는 거야, 앞으로.
아,
그래서 응?
뭔가 기다리는 거 맞나? 이래가지고 그냥 기운기운거렸더니 그냥 가라고.
응. 응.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멀미하는 거 아니에요? 멀미하는 거예요?
아, 지금 괜찮아요. 가만히 있으니까 괜찮아요. 근데 추우실 것 같으신데?
오. <laughs> 몰랐네. 이런 추운지.
너무 추우실 것 같으신데?
그래요? 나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지금 한 16도, 17도.
<laughs> 그래요? 어우.
그런데 다행히 우비 덕분인지 춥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비가 안 왔으면 더울 뻔했네요.
예. 머린 로즈 가든 장미 정원이랍니다. 근데 장미가 안 보이는데요? 아, 풍차도 있고요. 선월드랍니다. 선월드.
바나힐 선월드에는 실내 무료 놀이동산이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놀이동산 같습니다. 놀이동산이에요. 주라기 공원? 주라기 공원 같습니다. 주라기 공원이네요.
이 공연장에서는 하루 종일 다양한 공연을 보여주었습니다.
줄이 있어가지고 한번 서봤습니다.
놀이동산 안에서는 갑자기 어디에서나 돌발 이벤트로 여러 댄스 공연과 서커스 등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네요. 지금 탄 놀이기구는 총을 쏘면서 여러 테마 동굴들을 통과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이드롭도 있어 한번 타보았습니다. 다른 놀이동산 것보다 스릴이 있지는 않았어요.
골든브리지를 찾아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몽환적이네요. 이스트 스테이션.
저쪽에 직진하시면 케이블카가 보이실 거예요.
예. 아, 예.
케이블카 타고 골든브릿지 가실 수 있어요.
예. 아, 고맙습니다.
네네네.
예. 골든브릿지? 골든브릿지? 오케이. 오, 빠르다. 빠르다, 빨라. 몽상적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와서 구경을 하고 골든브릿지 가려면 또 케이블카를 타고 또 갑니다. 골든브릿지입니다. 골든브릿지입니다. 이건 오른손 같은데 왼손도 있나?
아, 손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예. 또 손가락이 또 있네요. 아주 몽환적으로 되어 있네요. 아주 예쁩니다. 손가락.
혼자 오셨어요?
예.
대박. 어디 여행사 통해서?
대박, 뭐.
아니요? 자유에. 예.
야. 그러세요? 숙소도 정하시고.
밖에 없어.
셔틀버스 센터 있는데요.
그러셔요?
예.
멋있다. 숙소도 다 정하시고.
아, 그러니까 그렇게 자유여행으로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아주 괜찮겠네.
예.
숙소는 어디서 어디로 정해요?
저기 한강 있는 데 있어요.
혼자?
예.
이거 돼요?
아, 아니요. 남자 혼자 뭘 찍어요?
여기서 만약 내려다보면 되게 멋있을 거예요.
그치?
비와서
아,
이게 그거 아니야? 아까 여기 아니야?
고양이.
아, 고양이 산 있네. 여기 우리가 말한 고양이 산 있네, 여기가.
고양이상. 여기 밑에. 여기 가보라고 그런 것 같은데, 여기?
그런 거, 여기 같은데?
숨은 장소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잘 되어 있네요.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야, 예쁘게 되어 있네요. 러브 가든이랍니다. 오, 그 불상이네요. 큰 불상. 영흥사에도 저런 거 있는데. 영흥사에도 있어요. 큰 거.
엄청 큰데? 안개 속에서 잘 보이지 않지만 혼자 외롭게 살.
예.
저 뒤에 있는 게 뭐야? 저기 영흥사 아니야?
영흥사에도 있어요.
저기 영흥사죠?
예. 예. 아, 여기 영흥사 아니에요.
아니에요?
영흥사가 아니고 영흥사에도 저런 게 있다고.
예, 있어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체스예요, 체스.
규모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휴, 참.
여기가 원래는 국립공원이었는데 이제 조성을 했다고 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국립공원이었구나.
근데 얼핏 보면 에버랜드 같은
아,
성장법사 손오공 아니야?
아, 그러네.
여기 지나갔나 보다. 과거에 그 소리.
아. 오,
여기는 테마파크가 저기는.
불상이 크네요.
여기 자체만으로도.
영흥사 게 더 커요.
어? 영흥사 커요?
예. 골든브릿지 그 밑에 있습니다.
내려오는 케이블카에서 바라본 폭포가 엄청 길고 멋졌습니다.
케이블카를 20분 넘게 탑니다. 엄청 깁니다. 케이블카가. 산 꼭대기에 있는데 또 케이블카 이쪽에 있습니다. 운행을 몇 군데에서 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헬리오마켓, 롯데마트, come back.
Lotte Market. Come back here.
오케이.
In Da Nang, in Massa, very good.
마사지? 마사?
Massa, yeah. Da Nang.
Man alone 마사지 no. <laughs>
Massa only, Massa body, Massa foot, foot massage, and Massa boom boom.
Full 마스 body full.
You know?
Boom boom.
No?
No no.
<laughs> Very good.
Tour tour.
Tour.
Tour. Only tour.
Only tour.
오케이.
Oh, you know, you see here in Randy Hello Night Market, no often.
No open?
No often.
Today?
Yeah, Randy.
Rainy?
Oh, in Hello Night Market, no often.
No open? 아.
No often.
No open. <laughs> 아.
Where?
<laughs>
Where do you go?
롯데마트. <laughs> 헬리오마켓 왔는데 오픈 안 했네요.
I see. No often.
비가 오면은 안 온답니다. 오늘 비가 와서. Thank you. 롯데마트고요. 롯데마트 다낭점이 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32,000이니까 2,000원 정도 하는구나. 2,000원 정도 하네요. 이거는 38,000동? 그릇을 주는 거요? 아, 여기서 먹고 가는 거구나. 이건 여기서 먹고 갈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정했습니다. 이거 43,000원 한 2,300원 하는데 2,300원짜리 하나 하고요. 다 32,000, 1,600원 했는데 뭐를 사야 되나? 뭐를 먹어야 잘 먹었다고 할까요? 아, 이거 하나 사고 맥주를 하나 사겠습니다. 많이 살 게 없는데요? 이렇게 샀습니다. 에스컬레이터가 멈춰가지고 다 걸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짐을 갖고 내려왔습니다. 다 지금 그냥 내려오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그랩안에서 시내 한복판에 공원이라고 안내해주는 곳을 보게 됐습니다.
롯데마트에서 핸드폰으로 그랩을 부르려는데 똑같이 해주겠다고 해서 탔는데 잔돈이 없어서 나머지는 팁으로 주고 말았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thank you. 아, no, no. Thank you.
그랩을 부르면 자동으로 카드로 계산돼서 신경 안 썼는데 말이네요.
Come on, come on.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한 2,500원 정도 하는 불고기 김치도 있습니다. 이건 김치도 있고요. 불고기 밥이고요. Rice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물 이렇게
체크아웃 하는데 가방에 야광 팔찌가 있어서 선물로 로비 프론트 직원에게 주었는데 설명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표현도 잘 안 되어 그냥 손에 쥐어주고 핸드폰으로 그랩을 부르고 로비에서 기다리다 바로 그랩이 잡히어 호텔을 나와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야, 두들겨 오케이. 네. 일짜오. 오케이. One person. No. 없어요.
고맙습니다. 손님 여러분, 기차는 도착했습니다. 도착이 예정 시간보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